자, 지금 같은 길원 분들이 이렇게 응원 와주셨고, 자, 일단 좀 살펴보자. 현재 91레벨에 87,500 투력이십니다. 자, 6짜리, 야, 미스텔테인 정곤방패 기가 막힌 무기 끼고 있고요. 그리고 알부 투구에다가 굴배 2세트, 무스펠 장갑, 공어 각반에다가 이제 타른 카페, 아스가르드 은총 목걸이에다가 비도 귀걸이, 미미르 팔찌, 5짜리 파프 반지, 비도벨트, 캐시 악세는 8888777 이렇게 끼고 있고요. 자, 아바타는 지금 전설이 총 18개가 있고요. 그리고 오늘 신화도전, 그리고 전설 도전도 지금 4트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야, 엄청 모았다. 오. 자, 탈 것 같은 경우도 탈 것은 아직 없네요. 탈 것은 없고, 그리고 무기 영상 같은 경우는 전설이 총 12개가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도 2트에서 지금 1개가 부족한 상태입니다. 자, 수집은 85.4%, 결속 같은 경우도 6결속, 이것도 6결속이고 이것도 6결속, 전부 다 6결속으로 맞춰 놓으셨고요. 장판 단단하시네. 이제 신화 아바타만 딱 있으면 되죠, 우리 본주님도. 자, 오늘 도전을 할 거는 이건 뭐야? 가오 엄청 모아놓고 있구나 지금. 지금 오늘 도전을 할 게 뭐가 있냐면은 전화, 모트, 전무이트, 이발디, 잠깐만, 방어구도안 제작. 아, 이발디 방어구도안, 오무석으로 요거 도전, 8강 호각 강화? 아, 요거 이걸로 이제 9강을 노려보면 될 것 같고, 이거를 다 제물로 주라고요? 아, 이런 것들을 다 제물로 주래. 이것도 제물로 써달라고 그러고, 요거 도안도 제물로 써달라고 그러고, 그리고 요런 전설 사트 이런 것도 지금 다 제물로 써달라고 하시네요. 그리고 신화만 딱 있으면 된다고 해? 지금 신화 사트 이번에 5트째구나. 5트째 도전하시는 거고, 탈 것은 1트인데 실패했고, 야, 투력이 87,500인데 신화만 딱 나와준다면은 단숨에 9만 찍을 수 있겠다. 거의 한 2,500 올라가니까. 자, 우리 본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다 모든 길원분들이 오셔가지고 다들 무릎을 꿇었습니다.
진짜 뜨면 좋겠다. 우선은 그러면은 천천히 재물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요거 두 개 먼저 재물을 넣고, 그리고 나서 호각을 까가지고 요거를 까가지고 구강을 한번 노려보고, 그리고 미스텔 요거 한번 오무석 발라보고, 그리고 전설 아바타, 그리고 전설 무기영상 도전한 다음에 마지막 신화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본주님도 금손모드 온하고 시작해볼게요. 모든 거는 신화 도전의 재물로 써달라고 하십니다. 물론 중간중간 뜨면은 더 좋고요. 아, 진짜 신화 아바타는 꼭 나왔으면 좋겠다. 우리 본주님 오늘 9만 투력 찍게 해드리고 싶네요. 들어가 보자. 요거 먼저 들어갈게요. 요거 딱 재물 들어가자. 좋아. 그리고 이발디 방어도안. 좋아 좋아. 자, 첫 번째 재물은 잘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이거 호각 받아가지고 어딨냐 상자. 이거 8짜리 받아가지고 한번 도전해 볼게요. 아, 구강 때문에 죽겠다. 자, 여러분들 99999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구강 뜨면 모뎀 명중 공격력 치확 엄청나게 펌핑 되는데. 자, 99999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가 보자. 이게 구강 확률이 상당히 낮은 걸로 알고 있는데. 자, 들어가 보자. 3, 2, 1. 제발! 구강! 아, 역시. 아우, 구강 힘드네. 진짜 구강은, 아, 이것도 지금 두 개 나와 있구나. 구강은 겁내 빡세네. 자, 요거 재물 받고 미스텔 7강을 한번 노려볼 건데, 오무석으로. 이거 미스텔 자체도 진짜 전설에 몇 없는 매물이죠. 자, 현재까지 재물들은 잘 들어가고 있어요. 야, 하지만 미스텔 7강 같은 경우는 일단 7강이 뜨면 또 값어치가 또 엄청나게 올라가기 때문에 공격력도 하나 더 올라가고 명중 1더 올라가고.
자, 여러분 77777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들어가 보자. 아, 진짜 뜨면 좋겠다. 이거 믹스텔 같은 경우는 진짜 매물도 없기도 없을 뿐더러 겁나 비싼 템이야. 자, 눌러보겠습니다. 3, 2, 1, 제발! 7강. 야, 진짜 신화가 뜰라 그러나 하따 겁나 안 뜬다. 아니 뭐 본주님이 다 제물로 써달라고 하긴 했지만은 너무 안 뜨네. 재물은 지금 잘 쌓이고 있어요. 이거는 천상 찍고 가야겠네. 찍고. 다른 거 뭐 깔 거 없지. 아, 그렇지. 깔 거 없지. 천상 찍고 가야겠네요. 자, 그래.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깔끔하게 다 재물 주고 신화 뜨자. 깔끔하게 재물 주고. 자, 여러분들 전설화 부탁드리고요. 자, 뜨면 뜬 대로 좋고 실패해도 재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야, 장판. 야, 풀장판인데, 씨. 아, 또 이 와중에 또 장판이 뜨면서 한 번 더 도전이 안 되네. 자, 아바타 가봅시다. 아바타 사트. 이거 사트 하면은 업적은 안 되나? 112, 업적은 안 되네요. 자, 재물은 정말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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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아, 진짜 뜨면 좋겠다. 이거는 뭐 나름대로 장판이 깔리면 좋아요. 자, 현재까지는 재물 잘 쌓이고 있습니다. 계획대로. 자, 사트입니다. 과연 한 개 정도? 한 개 정도 눌러볼 수 있으려나? 자, 바로 보기 눌러볼게요. 3, 2, 1, 제발! 번쩍. 자, 일단 한 개는 떴고. 자, 이왕이면 장판 나라, 장판. 아, 이건 있을 것 같은데, 보디.
오, 두 마리. 잠깐만. 아하, 씨, 야, 신화도전하기 앞서서 왜 두 개나 떠버리냐. 라우페이. 뭐 일단 뜨면 뜬 대로 좋긴 좋은데, 야, 여기서 차라리 한 개 더 나오면은 신화도전을 한 번 더 갈 수도 있어요. 중복이라면. 그래, 두 개 일단. 하나 장판이다. 일단 이거 장판이고, 장판 19장판, 공격력 PVP 4% 이건 좋긴 좋은데, 아, 진짜 뜨면 좋겠다. 제발 카카오 관계자분들 방송 보고 있으면은 리모컨 한 번만 딱 눌러주세요. 지금 우리 본인 87,500입니다. 거의 9만을 지금 코앞에 두고, 예? 지금 신화 아바타가 없는 것도 전 서버에서 좀 희귀하다고 금선 프랑켄님에게 꼭 맡기고 싶다고 저한테 오셨습니다. 또 이렇게 경손실을 지금 나면서까지 이렇게 같은 모든 기록분들이 오셔가지고 응원까지 해주시는데 제발 리모컨 하나만 딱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신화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진짜 신화 뜨면 좋겠다. 자, 여러분들 신화업. 자, 구탄 판도 들어갑니다. 아, 진짜 뜨면 좋겠다, 신화. 자, 확률은 14%입니다. 14%의 확률. 자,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제발! 제발! 펀치! 아우, 진짜. 야, 신화 좀 양 좀 주지, 진짜. 야, 지금 중복이 두 개고 아까 전설이 두 개가 떠면서 이거는 장판이거든. 빠르게 신화를 도전을 하실 거면은 요거를 그냥 돌려가지고 중복을 세 장을 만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아, 좀 나와주지 진짜. 이 기 같은 좀 리모컨 좀 눌러주지. 어? 이렇게 많은 분들 지금 보고 있는데 업적까지 지금 4번 남았고. 자, 어쨌든 우리 분유님 이렇게 소중한 컨텐츠 맡겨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신화가 쏟아지기를, 나머지 오트 이제 업적까지 오트 남았는데 오트 안에 신화 좀 쏟아지고 업적까지 가져가셔가지고 2마리 이상 나왔으면 좋겠네요. 행진하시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